안녕하세요, 청취자 여러분. 오늘 저희가 깊이 파고들 자료는 바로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일 일부터 시행되는 개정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률, 줄여서 학교폭력 예방법입니다. 이게 학교 현장이나 또 자녀를 두신 부모님들께는 정말 중요한 변화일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이 법이 구체적으로 뭐가 어떻게 바뀌었고 또 그게 학생, 학부모, 학교에 어떤 의미인지 어, 핵심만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단순히 법 조항만 읽는 게 아니라 아니 그래서 이게 왜 중요하고 우리한테 어떤 영향이 있는 건데 이런 질문에 좀 답을 찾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까요?
네, 안녕하세요. 이 법 개정은요, 학교 폭력 문제를 그냥 사건 처리 이 수준을 넘어서서요. 예방부터 시작해서 피해 회복, 또 가해 학생의 변화까지 다 아우르는 좀 더 근본적인 시스템 변화를 시도한다는 점에서 상당히 의미가 큽니다. 우리 사회가 이 문제를 얼마나 중요하게 보는지, 또 어떻게 풀어가려고 하는지를 보여주는 뭐랄까 바로미터 같은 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역시 법의 목적, 그리고 그 학교폭력이라는 말의 정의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 부분인 것 같아요. 법의 목표 자체는 뭐 이전과 비슷하게 피해 학생 보호하고 가해 학생 선도, 교육하고 또 분쟁 조정해서 학생 인권 지키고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키운다 이건데요.
맞습니다. 그런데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첫 단추라고 할 수 있는 학교 폭력의 정의, 이게 제이 조 제일 호인데 이게 훨씬 넓어졌다는 점이 중요해요. 예전에는 아무래도 좀 신체적인 폭력 이런 쪽에 좀 더 무게가 실렸다면요. 이제는 상해, 폭행 같은 물리적인 건 당연하고 감금, 협박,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성폭력, 그리고 특히 따돌림하고 사이버 폭력, 이걸 딱 명시했어요.
아, 그 두 가지를요?
네. 장소도 학교 안밖을 가리지 않고요. 그러니까 신체적, 정신적, 재산적 피해를 주는 거의 모든 행위를 다 포괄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그 따돌림 제이 조 제일의 이랑 사이버 폭력 제이 조 제일의 삼 이걸 따로 정의한 게 되게 인상 깊더라고요. 따돌림은 두 명 이상이 계속 반복적으로 괴롭히는 거라고 딱 정했고 사이버 폭력에는 그냥 인터넷 괴롭힘뿐만 아니라 아, 요즘 정말 문제잖아요. 그 딥페이크 영상 만들고 퍼뜨리는 것까지 정확하게 넣었어요. 아니, 이렇게까지 자세하게 정의하는 이유가 뭘까요?
음, 그만큼 현실에서 이런 유형의 폭력이 아주 심각해지고 또 교묘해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법이 현실의 변화, 특히 이 디지털 환경의 어두운 면을 따라잡으려고 애쓰는 겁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딱 명시를 해야 실제 사건이 터졌을 때 적용하기가 쉽고 또 아, 이것도 명백한 학교 폭력이구나 하는 사회적인 인식을 높이는 효과도 있거든요.
그렇군요. 인식 개선 효과까지.
네. 그리고 또 피해 학생, 가해 학생, 그리고 장애 학생, 제이 조 제삼 호, 제오 호를 구분해서 정의하는 것도 중요해요.
그냥 가해자, 피해자 이렇게 딱 나누는 게 아니라 각자의 상황에 맞는 보호와 조치가 필요하다는 걸 명확히 하는 거죠. 특히 장애 학생에 대한 별도 정의는 나중에 말씀드릴 맞춤형 보호 조치하고 바로 연결이 됩니다.
아, 그렇군요. 되게 세심해졌네요. 그럼 이 복잡하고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책임, 이건 누가 지게 되는 건가요? 뭐 학교 선생님들한테만 맡길 순 없을 텐데요.
당연하죠. 제사 조를 보면요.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책임을 아주 명확하게 규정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법 만들고 제도 정비하는 데서 그치는 게 아니라 실제적인 예방 활동, 조사, 연구, 교육, 홍보까지 다 책임져야 한다고 못 박고 있어요. 민간단체 활동 지원하는 것도 포함되고요. 그러니까 학교 폭력은 이제 사회 전체가 같이 풀어야 할 숙제다. 이런 인식을 법에 담은 겁니다.
그럼 국가 차원의 어떤 큰 그림, 이런 건 어떻게 그려지나요? 뭔가 계획 같은 게 있나요?
네, 있습니다. 교육부 장관이 오 년마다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 기본 계획이라는 걸 수립하도록 되어 있어요. 제육 조에 나오는데요. 이게 그냥 뭐 구호나 선언이 아니고요. 구체적인 정책 목표 그리고 방향을 담는 청사진입니다. 예를 들면 전문 상담 교사를 얼마나 더 배치할 건지, 피해 학생 지원 시스템은 어떻게 강화할 건지, 기관들끼리 어떻게 협력할 건지 이런 것들이요. 이런 장기 계획이 있어야 좀 일관성 있게 또 체계적으로 정책을 추진할 수 있거든요. 단기적인 어떤 땜질식 처방에서 벗어나려는 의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 년짜리 큰 계획이 있고, 그럼 그게 이제 각 지역 학교 현장까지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가요?
여기서 이제 각 시도 교육감의 역할이 아주 중요해집니다. 제십일 조에 교육감의 역할이 쭉 나오는데요. 교육감은 이 중앙정부의 기본 계획을 바탕으로 해서 자기 지역 실정에 맞는 시행 계획을 매년 세워야 해요. 그리고 그 결과도 공개해야 하고요. 또 학교 현장에서 바로 쓸 수 있는 안내서 같은 거, 이것도 교육부 장관이 개발해서 보급해야 하고요. 제육 조 제오 항. 교육감은 또 학교폭력 전담 부서를 운영하고 사건 처리 지원하고 학교 간 협력 조율하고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있는데 연 이 회 이상 실태 조사를 꼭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도 투명하게 공개할 의무가 있어요. 제십일 조 제팔 항.
아, 실태 조사 결과 공개 의무요. 그거 정말 중요해 보이는데요. 문제를 알아야 해결책도 나오는 거니까요.
맞습니다. 제대로 알아야죠. 또 교육감 역할 중에 음, 전문적인 상담이나 치유 프로그램을 운영할 전문기관을 설치하거나 운영하고 제십일 조 제구 항이고 학교 관계자들, 그러니까 교장, 교감, 선생님들 대상으로 예방교육, 제십일 조 제십 항, 제십삼 항도 책임져야 하고요.
그리고 아주 강력한 조항이 하나 들어있는데 만약에 학교장이나 교사가 사건을 일부러 축소하거나 숨기려고 한 정황이 드러나면 교육감이 직접 징계를 요구할 수 있습니다. 제십일 조 제십일 항.
징계 요구까지요? 와, 이건 학교 현장의 책임감을 확 높이려는 그런 메시지네요.
그렇죠. 아주 명확하게 책임을 묻겠다는 겁니다.
책임 소재가 명확해지는군요. 그럼 이제 실제 학교 폭력 사안들을 다루는 기구들, 위원회 같은 거요? 어떤 것들이 있나요? 예전이랑 좀 달라진 것 같은데.
네, 여러 단계의 기구가 맞물려 돌아갑니다. 제일 위에는 국무총리 소속으로 학교폭력 대책위원회라는 게 있어요. 제칠 조. 이게 아까 말씀드린 국가 기본계획을 심의하고 평가하는 등 국가 전체의 정책 방향을 조율하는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합니다. 국무총리가 직접 관여한다는 건 이게 단순히 교육부 문제만이 아니라 범정부 차원에서 대응해야 할 아주 중대한 사안이라는 인식을 보여주는 거죠.
위원회 구성 보니까 뭐 기재부, 교육부, 법무부 장관 다 들어가고 전문가들도 많던데요. 진짜 힘을 실어주는 구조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역 단위로는 시도지사 소속의 학교폭력 대책지역위원회가 있고요. 또 시군구 단위에는 학교폭력 대책지역협의회가 있어서 지역 특성에 맞게 대책 세우고 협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중앙, 광역, 기초 이렇게 연결되는 체계죠.
그럼 실제로 개별 학교 폭력 사안은 어디서 다루는 거예요? 예전에는 학교 안에 위원회가 있지 않았나요?
아, 그게 중요한 변화인데요. 이제 개별 사안에 대한 심의나 결정 요청은 교육지원청 소속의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 줄여서 그냥 심의위원회 제십이 조라고 부르는데 여기서 담당합니다. 이게 이천십구 년 개정 때 학교 안에 있던 자치위원회에서 교육지원청으로 넘어간 건데요. 피해 학생 보호 조치나 가해 학생에 대한 선도, 징계 조치, 또 분쟁 조정 같은 걸 이 심의위원회에서 심의하는 거죠.
아, 학교 밖으로 나갔군요.
네, 학교 단위에서 처리할 때 아무래도 좀 전문성 부족 문제나 혹은 뭐 공정성 시비 이런 논란이 있을 수 있었잖아요. 그걸 줄이고 좀 더 객관적인 판단을 하려는 취지입니다.
그럼 학교 자체에는 이제 아무런 기구가 없는 건가요? 사건 터지면 그냥 바로 교육지원청으로 가야 해요?
아니요, 그렇진 않습니다. 학교 내부에는 전담기구 제십사 조라는 게 있어요. 교감 선생님, 전문 상담교사, 보건교사, 그리고 책임교사, 학교 폭력 업무 담당 교사, 여기에 학부모 위원이 전체의 삼분의 일 이상 포함되도록 구성됩니다. 이 전담기구가 학교 폭력을 딱 인지했을 때 가장 먼저 움직이는 팀이에요. 초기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어, 사안이 좀 경미해서 학교장 차원에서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그 여부를 심의하고, 이건 제십삼 조의 이인데 뒤에 다시 설명드릴게요. 또 학교 자체적인 예방 활동 같은 걸 담당하죠.
피해 학생이나 보호자가 이 전담기구에 직접 조사를 해달라고 요청할 수도 있고요. 제십사 조 제육 항. 말하자면 현장의 일 차 대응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전담기구요. 학부모 위원을 삼분의 일 이상 두게 한 것도 좀 의미가 있어 보이네요.
네, 그렇죠. 학교와 가정이 좀 더 긴밀하게 소통하고 협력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핵심적인 부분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피해 학생은 어떻게 보호하고 또 가해 학생에게는 어떤 조치가 내려지는지 아마 청취자분들이 이 부분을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먼저 피해 학생 보호, 제십육 조는 어떻게 강화됐나요?
네, 심의위원회는 교육장에게 여러 가지 보호 조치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학내외 전문가 상담이나 심리치료, 아니면 일시적인 보호시설 제공, 치료나 요양 지원, 그리고 필요하다면 학급 교체까지도 가능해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요. 학교장이 학교폭력 사안을 알게 되면 즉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가해 학생하고 피해 학생을 분리해야 한다는 의무 조항이 들어갔다는 겁니다.
즉시 분리요?
네, 피해 학생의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한 아주 강력하고도 기본적인 조치죠.
와, 근데 즉시 분리, 이게 현장에서 바로 시행하기가 쉽지 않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네, 맞아요. 현실적으로 뭐 공간 문제라든지 인력 문제라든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법은 그만큼 피해 학생의 안전 확보를 최우선으로 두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피해 학생이 너무 힘들어서 긴급하게 보호를 요청하면 학교장이 심의위원회 결정이 나기 전이라도 상담이나 일시보호 같은 일부 조치를 먼저 하고 나중에 보고할 수도 있겠습니다. 신속성이 중요하니까요.
그렇군요. 치료비 부담은 어떻게 되나요? 피해 학생이 제때 치료받는 게 정말 중요할 텐데요.
원칙적으로는 가해 학생의 보호자가 부담하는 게 맞습니다. 제십육 조 제육 항. 그런데 당장 비용 문제 때문에 치료가 늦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학교안전공제회나 교육청이 먼저 비용을 내주고 나중에 가해 학생 측에 그 비용을 청구하는 방식, 이걸 구상권 행사라고 하는데 이걸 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뒀어요.
아, 선지원 후 정산 방식이네요.
그렇죠. 쉽게 말하면 선지원 후정산 방식으로 피해 학생이 제때 치료받을 권리를 보장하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하셨던 장애 학생 제십육 조의 이에 대한 보호 조치도 특별히 있다고요?
네, 이 부분도 아주 중요한 개선점입니다. 심의 과정에서 특수교육 전문가나 관련 전문가의 의견을 반드시 듣도록 의무화했고요. 또 장애 특성을 고려한 상담이나 치료기관 연계 조치를 요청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학생에게 똑같은 잣대를 들이는 게 아니라 학생 개개인의 상황과 필요에 맞는 맞춤형 지원을 하겠다는 의미죠.
정말 필요한 변화네요. 그리고 피해 학생 지원 조력인 제십육 조의 삼이라는 제도도 새로 생겼다고요? 이건 어떤 역할인가요?
아, 네. 이게 법률이나 행정 절차가 사실 일반인에게는 좀 복잡하고 낯설 수 있잖아요.
그래서 피해 학생과 보호자를 돕기 위해서 교육감이나 교육장이 법률 상담이나 여러 보호 서비스 같은 걸 연계해주는 전문가를 지정해주는 제도입니다.
변호사 같은 분들인가요?
네, 변호사일 수도 있고 상담 전문가일 수도 있고요. 어쨌든 혼자서 이 힘든 과정을 헤쳐나가지 않도록 실질적인 조력자를 붙여주는 거죠. 피해 학생 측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겠네요. 특히 요즘 정말 심각한 문제인 사이버 폭력 피해 지원 제십육 조의 사도 눈에 띄는데요. 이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구 일부터 시행되는 내용인데 인터넷에 막 퍼진 불법 촬영물이나 딥페이크 영상 같은 거 이거 삭제를 국가가 지원해 준다면서요?
맞습니다. 특히 디지털 성범죄 같은 경우는요. 한 번 퍼지면 피해가 걷잡을 수 없이 확산되잖아요. 그래서 국가의 신속한 개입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이 조항에 따라서 이제 국가기관, 방송통신위원회 등이 문제 영상물 삭제를 지원하고 그 비용은 나중에 가해 학생 측에 청구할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여기서 주목할 점은요. 아동 청소년 대상 성착취물의 경우에는 피해자 측의 요청이 없더라도 교육감이나 교육장이 직접 삭제 지원을 요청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두었어요. 제십육 조의 사, 제삼 항.
아, 요청이 없어도요?
네. 그만큼 심각하게 보고 아주 적극적으로 대응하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와, 피해 학생 보호가 정말 다각도로 그리고 강력하게 강화되었네요. 그럼 이제 반대로 가해 학생 제십칠 조에 대한 조치를 좀 살펴보죠. 어떤 조치들이 있나요? 뭐 처벌 수위만 그냥 높아진 건가요?
음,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는요, 단순히 그냥 벌만 주겠다, 처벌하겠다, 여기에만 목적을 두는 게 아니라 선도와 교육이라는 목적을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중요해요. 조치는 총 아홉 가지가 있는데요. 가장 가벼운 건 피해 학생에 대한 서면 사과부터 시작해서요. 접촉, 협박, 보복 금지, 학교 내 봉사, 사회봉사, 그 다음엔 특별교육 이수 또는 심리치료, 출석 정지, 학급 교체, 전학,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무교육 과정이 아닌 고등학생의 경우에는 퇴학 처분까지 가능합니다. 심의위원회는 이제 사안의 심각성이나 지속성, 또 가해 학생이 얼마나 반성하는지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이 아홉 가지 중에 하나 또는 여러 개를 병과하도록 교육장에게 요청하게 됩니다.
네. 여기서 이런 질문이 좀 생기네요. 과연 이런 조치들이 음, 가해 학생의 행동을 근본적으로 바꾸고 또 피해 학생의 상처를 진짜 치유하는데 얼마나 실효성이 있을까? 뭐 그냥 징계 받고 끝나면 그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진정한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요?
아주 중요한 질문이십니다. 그래서 법도 그 부분을 고민하고 교육적 접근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요. 아까 말씀드린 조치 중에 접촉금지나 봉사활동, 출석정지, 학급 교체, 전학같이 좀 비교적 무거운 조치를 받은 가해 학생은요. 반드시 교육감이 지정한 기관에서 특별교육을 이수하거나 심리치료를 받아야만 합니다. 제십칠 조 제삼 항. 이게 의무사항이에요.
아, 그냥 선택이 아니라 필수로 받아야 하는 거군요.
네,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행동에 대해서 책임을 묻는 동시에 내가 왜 그런 행동을 했을까 돌아보고 행동을 교정할 기회를 제도적으로 마련해 준 거죠.
단순히 벌만 주는 게 아니라 교육과 치료를 꼭 같이 하도록 하는군요. 또 주목할 만한 변화가 있을까요? 가해 학생 조치 관련해서요?
네, 두 가지 정도 더 짚어볼 수 있겠는데요. 첫째는 보복 행위에 대한 가중 조치입니다. 제십칠 조 제이 항. 만약에 피해 학생이나 신고한 학생에게 보복 행위를 하면 더 무거운 조치를 받게 됩니다. 절대 보복은 안 된다는 거죠. 둘째는 보호자의 책임을 강화했다는 점입니다. 가해 학생이 받는 그 특별교육이나 심리치료에 보호자도 함께 참여하도록 의무화할 수 있게 됐어요. 제십칠 조 제십삼 항. 이게 학생 개인의 문제만이 아니라 가정 환경의 변화까지 같이 이끌어내려는 접근인 거죠.
아, 보호자도 같이 교육을 받아야 할 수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학교장은 사건을 알게 되면 즉시 가해 학생에게 접촉 금지 조치를 내려야 하고요. 제십칠 조 제사 항. 또 상황이 긴급할 때는 심의위원회 결정 전에라도 일부 조치를 먼저 내리고 나중에 승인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제십칠 조 제오 항 제육 항. 그리고 전학 조치를 받은 가해 학생은 피해 학생이 다니고 있는 학교로는 다시 전학 올 수 없도록 딱 못을 박았습니다. 제십칠 조 제십사 항.
네, 결국 들어보면 피해 학생 보호를 최우선으로 두면서도 가해 학생에게는 명확하게 책임을 묻되 좀 개선되고 성장할 기회도 주려고 하는 어떤 균형점을 찾으려는 노력이 보이네요.
맞습니다. 특히 그 보호자 참여 의무화는 가정의 역할을 강조한다는 점에서 아주 의미 있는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이제 좀 복잡한 사안 처리 절차에 대해서도 마저 알아보죠. 아까 모든 학교 폭력 사건이 다 교육지원청 심의위원회로 가는 건 아니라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비교적 좀 가벼운 사안의 경우에는요, 학교장이 자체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절차 제십삼 조의 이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몇 가지 요건을 다 충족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피해 학생이 이 주 이상 치료가 필요한 진단서를 받지 않았고 재산상 피해가 없거나 있더라도 바로 복구되었거나 복구 약속이 되었고 이게 막 지속적인 괴롭힘이 아니었고 또 보복 행위가 아닌 경우 이런 조건들을 모두 충족하고 가장 중요하게는 피해 학생과 보호자가 서면으로 심의위원회 개최를 원하지 않는다는 의사를 밝혀야 합니다.
아, 피해 학생 측의 의사가 제일 중요하군요.
네, 필수입니다. 이런 조건이 다 맞으면 학교 안에 있는 그 전담기구 심의를 거쳐서 학교장이 자체적으로 종결할 수 있습니다.
물론 이 경우에도 결과는 심의위원회에 보고는 해야 하고요.
왜 이런 절차가 필요할까요? 그냥 다 심의위원회로 보내면 안 되나요?
음, 모든 사안을 다 심의위원회로 보내면 위원회 업무가 너무 과중해질 수도 있고요. 또 어떻게 보면 정말 사소한 다툼이나 장난까지 다 공식적인 징계 절차로 가는 게 오히려 교육적인 해결을 더 어렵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좀 신속하고 교육적인 해결, 그리고 학생들 간의 관계 회복, 이때 학교장이 관계 회복 프로그램 참여를 권유할 수도 있습니다. 에 초점을 맞춘 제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말씀드렸듯이 피해 학생과 보호자의 의사가 가장 중요하게 고려되어야 하고요.
그렇군요. 그런데 만약에 심의위원회의 조치 결정에 동의할 수 없다면, 예를 들어 피해 학생 측에서는 조치가 너무 가볍다고 생각하거나 가해 학생 측에서는 너무 무겁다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하나요? 불복 절차가 있나요?
네, 있습니다. 피해 학생 측과 가해 학생 측 모두 교육장의 조치에 대해서 행정심판 제십칠 조의 이나 행정소송 제십칠 조의 삼을 제기해서 다툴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주목할 점은요. 가해 학생 측에서 조치를 잠시 멈춰달라고 신청하는 집행정지 제십칠 조의 사라는 게 있어요. 이걸 신청할 경우에 법원이나 행정심판위원회는 원칙적으로 피해 학생 측의 의견을 들어야 합니다. 피해 학생의 의견을 고려하라는 거죠.
아, 집행정지 결정할 때 피해 학생 의견을 듣는군요.
네. 그리고 만약에 집행정지가 받아들여져서 가해 학생에 대한 조치가 임시로 중단된다 하더라도 피해 학생 측은 학교장에게 저 학생이랑 분리시켜주세요라고 요청할 수 있고 학교장은 그 요청을 이행해야 합니다. 재판이나 심판이 진행되는 중에도 피해 학생의 안전을 계속 확보하려는 아주 중요한 장치죠. 행정소송은 또 너무 길어지지 않게 신속하게 진행하도록 규정 제십칠 조의 오 하고 있고요.
네, 절차 곳곳에 피해 학생 보호를 위한 장치들이 많이 들어가 있네요. 혹시 뭐 손해배상 같은 금전적인 문제는 어떻게 다루나요?
심의위원회는 당사자 간의 그 손해배상에 관한 합의 조정, 이걸 포함해서 분쟁조정 제십팔 조 기준도 수행합니다. 꼭 법적 소송까지 가지 않고 원만하게 해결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도 하는 거죠.
그렇군요.
마지막으로 좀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누구든지 학교 폭력을 알게 되면 학교나 관계기관에 신고할 의무 제이십 조가 있다는 점, 그리고 신고한 사람에게 어떤 불이익도 줘서는 안 된다 제이십 조 제오 항이라는 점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또 관련 업무를 하는 사람들은 비밀 유지 의무 제이십일 조가 있고요. 다만 심의위원회 회의 자체는 비공개지만 당사자인 학생과 보호자는 개인정보를 제외한 회의록을 열람하거나 복사할 수 있도록 해서 절차의 투명성도 어느 정도는 확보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내용을 꼼꼼하게 살펴봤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 이번 학교폭력 예방법 개정은 음, 학교 폭력의 개념 자체를 현실에 맞게 좀 더 넓히고 국가부터 시작해서 학교, 가정까지 책임 주체를 명확히 하면서 다층적인 대응 시스템을 만들려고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피해 학생 보호 조치를 정말 대폭 강화했고 사이버 폭력이나 장애 학생 지원 강화된 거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가해 학생에 대해서는 단순히 처벌만 하는 게 아니라 교육적인 선도 그리고 보호자의 책임까지 강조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점, 그리고 학교장 자체 해결 절차나 불복 절차 개선 같은 사안 처리 과정도 좀 더 정교해졌다는 게 핵심인 것 같습니다. 네, 정확히 짚어주셨습니다. 법이라는 어떤 틀을 통해서 학교 폭력 문제에 대한 우리 사회의 대응 수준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리려는 노력이 담겨 있다고 볼 수 있죠. 여기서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좀 던져드리고 싶어요. 법에는요, 학교 폭력 예방 교육 제십오 조를 학교 교직원, 학생, 그리고 학부모 대상으로 실시해야 한다는 조항도 분명히 있습니다. 물론 사건 터지고 나서 조치하고 절차 밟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가장 근본적인 해결은 예방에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방이 제일 중요하죠.
네. 과연 우리는 이 법에 명시된 예방교육 규정을 어떻게 정말 실질적으로 활용해서 어떤 처벌이나 두려움이 아니라 서로 존중하고 공감하는 문화를 학교 현장에 뿌리내리게 할 수 있을까요? 법의 완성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법을 토대로 우리가 앞으로 어떤 문화를 만들어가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고민이 좀 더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법을 넘어서는 문화의 중요성. 아, 정말 깊이 생각해 볼 지점이네요. 오늘 학교폭력예방법 개정 내용에 대한 심층적인 분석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께서도 오늘 이야기가 학교폭력 문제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